안녕하십니까. 24년 4월 7일 일요 승부처 브리핑입니다. 그래도 어제는 메인을 좀 주력으로 잡았고 A급도 하나 잡아가지고 다행스럽게 됐는데, 메인 오늘급은 하나를 했는데 적중이 안 됐습니다. 메인 오늘급을 지금 계속 좀 참든지 하나씩 하는데 적중이 안 돼가지고 좀 면목이 없습니다. 그래도 메인 프리미엄하고 A급을 잡아서 뭐 배당들이 다 괜찮아서 많이 잡아야죠. 자, 오늘 일요경마도 또 무슨 일들이 생길지. 부경 이경주가 A급이고요. 부경 3 메인 프리미엄, 부경 5 A급, 서울 7 메인 하이라이트 준비해놨습니다. 뭐 현장 상황에 따라서 뭐 현장에서 뭐 요중에서 오늘급을 할 수도 있고, 현장에서 또 느낌이 온다든지 그러면 배팅 강도 조절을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메인 오늘 카드를 많이 좀 남겨놨기 때문에 최근에 굉장히 많이 아껴놓고 있습니다. 저번 달부터 해서 계속 지금 많이 아껴놔서 뭐 카드들은 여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차하면 이제 기회가 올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현장 상황에 맞게 유동적으로 뭐 맞춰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경 이경주인데 1300m 95등급 핸디캡입니다. 1번 대지의 여전사가 대가리가 하는데 저는 좀 부러질 소지가 굉장히 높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여기저기 많이 잡아놨는데 좀 무도락률이 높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내선에서 지난번도 뭐 결정력을 썩 보여주지 않은 상태였는데 이게 앞에 간다고 해도 덮칠 말들이 꽤 많이 보입니다. 이게 좀 전개적으로도 좀 애매한 느낌이 드는 그런 말이에요. 앞에 가기도 좀 그렇고 좀 가려고 한다면 지금 발이 빠른 말이 꽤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덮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내선에서 갇혀가지고 이도저도 아닌 상황이 벌어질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 말이 무슨 좀 사이즈가 있다든지 그런 모르겠지만 이게 지금 암말 한정 경주에 이런 암말을 이렇게 그냥 믿고 가자 이렇게 하는 거는 좀 많이 잡아놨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좀 이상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7번 스카이그릿, 차라리 뭐 이게 나올 수도 있죠. 스카이그릿이 이것도 선행력이 상당히 좋잖아요. 물론 뭐 이것도 뭐 어찌 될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뭐 6번 그레이퀸 이것도 되죠. 10번 다이나믹 위너 이것도 됩니다. 이건 뭐 왜 무시하는지 모르겠네요. 저 이거 가지고 메인 오늘의 승부로 잡았던 기억이 나는데 12월 달에, 그죠? 그리고 또 무시로 봤는데 대지의 여전사하고 지난번에 뭐 큰 차이도 없었습니다. 뭐 별로 이 정도 차이를 가지고 뭐 앞서 있다 보지도 않고요. 너무 세밀하게 그 경주를 보지 마세요. 경마라는 거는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앞에서 힘을 쓰고 뭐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하면은 뭐 또 상황에 따라서 흐름에 따라서 착이 벌어지기도 하고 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너무 디테일하게 지난번에는 뭐 이렇게 했으니까 이번에는 뭐 이렇게 못 이겨 저 뭐 이런 마신차 가지고 뭐 한두 마신 뭐 두세 마신은 아 이러면서 그렇게는 안 됩니다. 경마라는 것은 그렇게 좀 정량적으로 접근할 수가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경마는 정량적으로 접근할 수가 없어요. 약간 좀 정성적인 성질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성이 있고 성질이 있는 거기 때문에 경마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돼요. 경마의 상성과 경마의 성질, 요놈이 어떤 놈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야지 되는 거지. 뭐 마신차가 어떻고 기록이 몇 초가 나왔고 요번에는 몇 초인데 이런 것만 따지다가는 좀 오류에 빠지고 좀 멀어지게 됩니다. 진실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뭐 정량적인 것들을 무시하자 그런 건 아니에요. 그치만 그거에 너무 세밀하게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안 된다. 저는 땅을 파고 들어가 봤자 답이 안 나오는데 혼자서 땅 판다고 알아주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지여전사는 어쨌든 어쨌든 저쨌든 저는 뭐 주력 마권도 아닙니다. 아주 그냥 아주 평가를 박하게 하는 그런 말입니다. 한번 보시죠. 뭐 누가 맞추는지. 물론 뭐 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웬만하면 빠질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2번 플라잉 다노, 5번 BK 워리어, 뭐 이 정도 팔리는데 저는 한 마리 가치마가 보입니다. 그래서 곡을 가지고 도전해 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부경 3경주 메인 프리미엄 승부처입니다. 1400m 99등급인데 4번 어메이징 보스가 대결합니다. 좀 애매한 말 같아요. 이 말도 암말이잖아요. 애매합니다. 너무 눈 돌아갈 필요 없어요. 그 다음에 3번 로드 투 워리어 19조라서 와, 좀 애매하지만 안 보기도 그렇고 보기도 그렇고 참 유현명 기수 선행마가 근데 있긴 해가지고 6번이에요. 6번. 2번 히어로 제이, 히어로 제이 혜선이. 여기에 6번 서기오름 이건 선행이니까 봐야 될 것 같고, 7번 영광의 터치 또 되죠. 이 말도 되는 말입니다. 뭐 계속 경쟁력은 보여주고 있어요. 못 들어와서 그렇지. 포인마고 이것도 이제 거세마니까 4살짜리 더 뛰죠. 이런 말은 더 무조건 더 뜁니다. 7번 영광의 터치 굉장히 난타전이에요. 야, 11번 핫플렉스 해도 될 것 같고, 태풍의 축제도 되고. 야, 너무 많네요. 그래서 저는 뭐 요 정도라면은 한 마리 좀 저평가를 받고 있는 가치마 한두를 메인 프리미엄하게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북경 오경주 KRA컵 말 대상 경주입니다. 요거는 이제 좀 대상 경주는 좀 승부를 잘 안 하는, 뭐 안 한다 못 한다 이게 아니라 뭐 좀 할 기회가 많이 없는 경우가 많은데, 요번에는 이제 좀 기회를 만났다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승부 경주고 또 대상 경주입니다. 그래서 A급으로 선택을 했고요. 1번 한강 클래스는 물론 계속 선전은 해주곤 있는데 지난번에 결론은 졌지 않습니까? 원더풀 리어한테. 그래서 저는 한강 클래스는 부러질 소지도 꽤 높아 보인다. 이게 여기서 무작정 믿고 갈 만한 상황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게 지금 꽤 많이 잡힐 거고, 좀 요즘 대상경주 트렌드가 막 인기마만 좀 사는 그런 또 트렌드로 가는 부분도 보여서, 물론 좀 센 말들이 많이 나오기도 했고 그렇게 인기도에 부응하는 그런 대상의 흐름이긴 한데, 근데 이게 계속 그렇게 흐름대로 가진 않아요. 어쨌든 1번 한강 클래스 이거는 좀 위험해요. 좀 이게 왜냐면은 이게 일반 경주가 아니잖아요. 다 대상 경주고 모두 다 어떤 그 기대치가 있고 잠재력이 있고 앞으로 미래가 있는 말들인데 굳이 일만 봐야 되는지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난번에 결론적으로 원더풀 리어한테 졌지 않습니까? 원더풀 리어한테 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렇다고 해서 또 다른 말들 한번 보십시오. 원더풀 리어만 또 봐야 되느냐? 그것도 아니죠. 원더풀 리어조차도 그렇고 나이스 타임이란 말도 계속 선전을 해주고 있고, 그죠? 비슷비슷하게 이기고 지고 이렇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닥터 킹덤 이 말은 안 됩니까? 백광열 마방 자원에 12번 석세스 백파 얘는 안 됩니까? 얘도 되죠. 됩니다. 왜 안 됩니까? 됩니다. 빠쿠스 뭐 1800, 라라케 얘도 선전해 주잖아요. 항상 뭐 대상에서 취입이 상당히 좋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한강 클래스 위험하게 보고 있고 주력 마권으로 때리지도 않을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뒤로 갈 것 같고 좀 요번에는 부러진다 그런 생각이 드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대가리로 가는 걸 보고 이거는 먹을 게 꽤 있겠다, 배당이 좀 꽤 나오겠다 그런 생각이 드는 대상이거든요. 물론 제가 배당이 나온다고 해서 배당이 딱 나오고 안 나온다고 해서 배당이 안 나오고 그러면 얼마나 좋겠냐면은 그렇게 되지는 않죠. 경마라는 게 다. 뭐 제가 그렇게 되면은 뭐 저는 저기 뭐 이미 뭐 신이 됐겠죠. <laughs> 경마의 신이 돼가지고 예, 전 세계를 호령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이 아니기 때문에 제가 온다고 하면 오고, 저는 휴먼입니다. 휴먼, 인간이기 때문에 제가 말한다고 해서 항상 말 뜻대로 되지는 않습니다. 제가 뭐 안 된다고 해서 안 되지도 않고 된다고 해서 반드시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지만 1번 한강 클래스는 장태풍이 보기에는 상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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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하다 말씀을 드리고, 잘라버릴 생각도 있고 아니면은 뭐 뒤로 돌려버리고 제가 가져가는 대가리 마필에 붙여가지고 하나 둘씩 주력 마권들을 엮어가겠다. 아마 뭐 배당이 좀 잘 나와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999는 뭐 당연하고요. 1이 많이 빨아가면 더 좋겠네요. 저는 오히려 사람이 일한테 눈 돌아가서 다수가 아마 항상 옳은 건 아니에요. 경마에서는 다수가 항상 오류가 있기 때문에 배당이 나오는 거거든요. 다수의 오류를 우리는 이게 뭐라고 할까요? 우리 그 책들 중에도 책이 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 통설이나 고정관념이나 이런 거를 넓혀주는 게 책이잖아요. 그걸 반대로 얘기하면은 다수가 그렇다고 생각하는 것을 아니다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그래서 그죠? 그렇게 할 수 있는 게 보통 책들이나 좋은 책들이 견문이 넓혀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뭐 여행을 가고 새로운 세상을 보고 새로운 걸 계속 보는 이유는 견문이 넓어지기 위해서잖아요. 그래서 경마에서는 항상 다수가 옳은 건 아니에요. 다수가 보는 눈이 꽤 정확하고 존중하지만 하루에도 수없이 많이 오류를 범하고 실수를 범하는 게 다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수에 휩쓸려 갈 필요가 없다. 경마를 보면 우리 사는 거하고 많이 비슷한 면이 많아요. 다수가 항상 옳지 않습니다. 다수가 상당히 많이 오류를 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수가 또 잘못되진 않죠. 다수가 항상 잘못된 건 아니죠. 많은 경우는 또 다수가 한 60, 70%는 맞습니다. 나머지 한 20, 30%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근데 그 20, 30%가 경마에서는 얼마나 큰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크호스를 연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부경 5경주는 저는 그런 경주로 선택을 했고, 예, 과감하게 대상 경주에 한번 운명을 걸어볼 생각입니다. 자, 서울 7경주 메인 하이라이트 네 번째 승부처, 마지막 승부처입니다. 1400m의 혼합 4등급의 핸디입니다. 이건 뭐 엄청난 혼전 편성입니다. 지금 3번 클립 월드가 대가리 가는데 CC왕 뭐 그렇게 결정력을 보여주고 있지가 않죠. 그리고 8번 원평타운, 이것도 2착이 좀 많은 말이고 지난번도 여지없이 2착을 했기 때문에 이런 2착이 많은 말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별로 센 말이 아니다. 2착 많은 말들에게 눈 돌아갈 필요가 없다. 2착이 많은 말은 항상 착순해서 결정을 못 해주기 때문에 경마는 결정력 싸움이다. 그래서 결정을 누가 해주느냐가 능력마로 가는지 그저 그런 말로 가는지 똥말로 가는지 그거를 결정하는데 우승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는 결정력이 있다라는 거다 말씀을 드리고, 준우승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마지막에 한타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약간만 뭐 흐름이나 조건이 맞지 않으면 여지없이 부러질 소지도 있다 이렇게 봅니다. 물론 또 이착이 많다는 거는 그만큼 또 그 기본 걸음은 있다 이렇게 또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뭐 이게 항상 경마의 어떤 정설이라는 건 없기 때문에 또 너무 그 평면적으로만 이거를 해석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항상 상대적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말을 무슨 뭐 절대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도 이게 또 여지없이 인기마기 때문에 너무 이거에 그렇게 연연하지 말자라는 의미가 있어서 더 제가 좀 까는 거예요. 자, 그리고 힐링 헤이븐 이것도 되는 말이긴 합니다. 1번 윈즈러너, 11번 블루밍스타, 뭐 요 정도 애들이 팔려나가는데 인기마의 수준이 그렇게 높지 않다 그런 생각이 들고, 뭐 그렇다면 역시 다크호스 노려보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메인 하이라이트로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부경이 부경 3, 부경 5 서울 7 이렇게 준비해 놨고요.
아이고, 어제는 뭐 그 야간 경마가 끝나고 와서 또 바로 준비하고 이게 일요일쯤 되면은 지칩니다. 지쳐. 체력이. 그래서 팬 여러분도 몸 관리 잘 해주시고, 뭐 제일 중요한 거는 몸이 건강해야 마음도 건강해지고 정신도 건강해지고 경마를 잘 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요즘 막 운동도 좀 열심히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예, 관리 잘 해서 정신 건강도 관리를 잘하고 몸 관리를 잘해서 팬 여러분께 좋은 모습, 좋은 추억들 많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승부처 브리핑이고요. 뭐 현장 상황에 따라서도 유동적으로 잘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시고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물러갑니다.